고의로 남을 속여서 이득을 취하는 범죄자, 사기꾼. 그런 사기꾼 중에서도 오늘 소개해드릴 인물은 정말 어마무시한 사기를 친 인물들인데요. 돈의 단위도 천문학적인 단위이며 사기를 치더라도 국가 단위로 친 말 그대로 사기계의 끝판왕들이죠. 그렇습니다. 오늘의 영상, 전세계를 상대로 사기를 친 역대 최악의 사기꾼입니다. 그럼 영상 시작할게요. 할아버지 때부터 부를 축적해 억만장자까지는 아니더라도 금수저를 물고 태어난 조 로우. 말레이시아에서 태어난 그는 영국 런던의 명문 사립고등학교, 미국의 와튼스쿨을 다니며 여러 나라의 가장 잘나가는 사업가의 자제들 또는 각 나라별 잘나가는 정치인들의 자제들과 친분을 쌓게 되는데요. 그는 이런 인맥풀을 이용해 쿠웨이트 케이에프에이치 은행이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의 고급 아파트를 천억 원에 매수하는 거래를 중간에서 이어주는 등 대규모 인수합병 거래를 여러 주선해 큰 돈을 버는데 성공하게 됩니다. 그렇게 세계 엠앤에이 시장에서 입지를 굳혀가던 조 로우였지만 이천구 년 인생 최대의 전환점과 조우를 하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고등학교 때 만난 리자 아지즈를 통해 말레이시아 전 총리였던 나집 라작과의 커넥션이 생긴 것이었죠. 왜냐면 리자 아지즈가 나집 라작의 의붓아들이었거든요. 조 로우는 이천구 년 총리에 오른 나집 라작에게 직업 창출과 그린 에너지 관광 산업 투자를 위한 투자 펀드를 연결해주어 이를 성공적으로 마무리 지었고, 이 일로 나집 전 총리의 오른팔이 됩니다. 이후 그의 비자금을 축적하는 역할까지 수행하게 되죠. 그는 나라 돈을 횡령해 비자금을 만들었는데요. 개중 가장 큰 건은 말레이시아의 국영 투자기업 말레이시아 개발공사를 통해 만든 것이었습니다. 이를 통해 한화로 오조 원 이상의 비자금을 조성했으며 자신의 개인 계좌와 나집의 계좌로 빼돌리는 데까지 성공하게 됩니다. 이후 그는 미국으로 넘어가 나집의 의붓아들 리자 아지즈와 함께 더 울프 오브 월스트리트 등 헐리우드 영화에 대규모 자금을 투자하고 미국의 고급 부동산과 미술품을 사들이며 빼돌린 돈을 세탁하기 시작합니다. 거기다 돈 씀씀이도 엄청나는데요. 한 클럽을 통째로 빌려 대규모의 파티를 한 번도 아닌 여러 번 개최, 천문학적인 금액이 필요한 사업에 아낌없이 투자하기도 해 단번에 헐리우드에서 가장 핫한 인물로 떠오르게 되었다고 하며 아시아의 위대한 개츠비라는 별명을 얻게 됩니다. 어 근데 김정은인 줄? 슈퍼모델 미란다 커에게 구십억 원 상당의 보석을 선물한 게 이슈화되기도 했으며 자신이 좋아하는 배우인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에게 백억 원짜리 미술품을 선물하기도 했죠. 뿐만 아니라 초호화 럭셔리 펜트하우스 구매는 물론 사백억 원에 달하는 개인 제트기를 구입하기도 했으며 삼천억 원짜리 초호화 요트를 구매해 이름만 들어도 알만한 연예인들과 환상적인 선상 파티를 벌이기도 했죠. 이천구 년부터 이천십 년 사이 라스베이거스 카지노에서 천억 원 이상을 사용한 정황까지 나왔을 정도라고 하니 그가 얼마나 많은 돈을 썼을지 상상도 안 갑니다. 하지만 이천십오 년에 들어서 그가 국가의 돈을 횡령했다는 스캔들에 연루되기 시작, 이천십팔 년 오월 나집 전 총리가 실각하자 그의 범죄 행각이 낱낱이 밝혀져 본격적인 조 로우의 몰락이 시작됩니다. 말레이시아 정부에선 그의 모든 재산을 압수했으며 체포를 위한 활동을 시작하게 되죠. 그렇게 조 로우는 칠 년째 해외 도주 중에 있다고 하며 인터폴 수배자로 전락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현재 여러 나라를 거쳐 잠적 중인 상태라고 하는데 아시아의 위대한 개츠비로 불리던 그가 지금은 뭐하고 있을지 궁금하네요.
혹시 초능력 좋아하시나요? 실제로 자신이 초능력이 있음을 증명했고 국가 차원에서 병기로 활용하기 위해 연구소까지 만들었던 적이 있는 인물이 중국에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장바오성, 탐정이죠. 아니 사기꾼이죠. 천구백팔십 년 초 중국에선 기공 열풍이 불었는데요. 장바오성은 이를 적극적으로 활용, 의념을 이용한 사물 이동, 투시력으로 봉투 안에 쓰인 글자 맞추기 등 자신의 초능력을 아낌없이 써 대단한 명성을 얻게 됩니다. 천구백팔십이 년에 들어선 그의 명성이 중국의 혁명 원로 예제닌 부주석 귀에까지 들어가 중국의 고위 관료들 앞에서 이 기예들을 직접 선보이는 일까지 있었죠. 이로 인해 장바오성은 국가가 인정한 초능력자로 일약 발돋움합니다. 천구백팔십삼 년에 들어서는 중국 국방과학 기술공업위원회의 승인을 받아 초자연현상과 인체의 특이 공능을 연구하는 오공칠 연구소에 배속되었으며 중국 군대는 그의 초능력을 이용해 위성을 통제하고 바다 건너 적군의 치명적인 공격을 가할 수도 있을지 모른다는 기대감을 갖고 중국 인체과학 연구회를 만들어 전국에 있는 특수한 재능을 가진 사람들을 모아 연구까지 진행하게 되죠. 이 모든 것에 단초가 되었던 장바오성은 신인 활불보살이라 불리며 신급 대우를 받게 됩니다. 당연 부동산 재벌, 영화배우, 고위 관료들과 수많은 인맥을 쌓으며 중국 내에서 자신의 입지를 더더욱 다지게 되죠. 하지만 천구백팔십팔 년 그의 내리막이 시작됩니다. 중국 국가과학원에서 현장 실험 결과 그의 기공 대부분이 속임수였음이 밝혀졌기 때문이었죠. 이후 초능력은 조작된 퍼포먼스였다는 것이 낱낱이 규명되고 당국의 지시로 이를 정리한 보고서가 천구백구십오 년 출간되기까지 합니다. 그렇게 그의 성공 신화는 막을 내렸고 한때 사기 혐의로 체포되기까지 했죠. 이후 그는 평생 먹을 욕을 다 먹으며 자취를 감추었고 말년에 칩거 상태로 외롭게 지내다 병환으로 숨졌다는 것으로 국보급 사기꾼의 이야기는 끝이 나게 됩니다. 한 나라를 속인 초능력 사기꾼이라 이거 흥미로운데요? 제이의 스티브 잡스라고 불리며 세계 최고의 여성 씨이오로 불리었던 엘리자베스 홈스. 그녀는 이천일 년 스탠퍼드 대학에 입학해 화학 전공을 한 뒤로 싱가포르의 한 연구소의 인턴으로 들어가 의학 진단키트 아이디어의 단초를 얻게 됩니다. 그렇게 이천사 년 스탠퍼드 대학교를 중퇴 메디컬 스타트업 테라노스를 설립하게 되죠. 창업한 지 십 년이 지난 이천십사 년 그녀는 단 한 방울의 피로 이백오십여 종의 질병을 진단할 수 있는 의학 키트 에디슨을 개발했음을 공표하게 됩니다. 이 키트는 그 어떤 진단보다 쉬웠고 단 오십 달러면 이용할 수 있을 만큼 저렴했기에 에디슨 키트의 개발 소식은 전세계 최고의 뉴스였습니다. 테라노스는 단숨에 미국 최고의 메디컬 유니콘 기업이 됩니다. 수많은 기관에서 투자를 받았으며 이 프로젝트에 대한 찬사 역시 끊이질 않았죠. 에디슨 키트를 공개한 지 단 일 년이 지난 이천십오 년 테라노스의 시장 가치는 십조 원으로 평가되었을 정도였으며 회사 주식의 반을 소유한 엘리자베스 홈스는 오조 원의 억만장자가 되었을 정도였으니 말 다했죠. 뿐만 아니라 엘리자베스 홈스는 세계에서 제일 부유한 자수성가형 여성으로 일약 도약했으며 명문대 자퇴생이라는 점에 기인한 여자 스티브 잡스라는 별명과 실리콘밸리의 혁신, 미국의 영웅으로서 단연 최정상급 연예인에 버금가는 인기까지 누리게 되죠. 하지만 단 한 방울의 피로 이백오십여 종의 질병을 판단할 수 있다는 이야기는 과학적으로 믿을 수 없는 수준이었습니다.
당연히 이에 대해 의구심을 가진 사람들이 나왔고 어떤 원리로 만들어졌는지 밝혀달라는 여론이 생겨났지만 에디슨을 적용한 극비 기술은 외부로 유출시킬 수 없다며 구체적인 기술을 밝힐 수 없다는 말만 번복했고 투자를 할 때도 기술 설명을 듣지 않겠다는 조건에 동의해야만 테라노스 투자에 임할 수 있었다고 하죠. 하지만 이 비극적인 사기극이 막을 내리는 사건이 있었으니 이에 대해 정말 오랜 기간 정밀 취재를 이어간 월스트리트 저널이 테라노스의 진실을 밝힌 것이었죠. 그들이 조사한 결과는 암담했습니다. 에디슨 키트가 헤르페스를 포함해 십육 종의 병뿐이 알아볼 수 없다는 사실과 이마저도 정확하지 않을 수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이었죠. 그렇습니다. 만능 진단키트 따위는 처음부터 없었던 것이었죠. 이 발표 이후 이천십육 년 테라노스의 기업 가치가 영원으로 추락했으며 일조 이천억 원에 이르는 투자금 역시 먼지가 되었고 엘리자베스 홈스의 재산 또한 공중분해됩니다. 그녀는 테라노스 투자자들을 속인 혐의로 총 백삼십오 개월의 징역을 선고받았으며 실리콘밸리 역사상 최악의 사기꾼이라는 별명이 남게 되었다고 하네요. 천구백육십 년 스물두 살 때 뉴욕 근처 해변에서 해난구조원과 자동 물뿌리개를 설치하는 일을 하며 벌었던 오천 달러, 그리고 그를 밑천으로 투자회사를 세워 천구백팔십오 년 한 해 동안 육백만 달러를 벌고 세금만 백만 달러를 내는 백만장자가 된 버나드 메이도프. 이후 그는 나스닥 증권거래소 위원장까지 역임하는 등 커리어의 정점을 찍게 됩니다. 자산 또한 기하급수적으로 많아졌고요. 거기다 그는 메도프 가족재단을 세워 병원과 극장을 지원하고 유대인의 교육과 문화사업 등에 많은 기부를 했으며 그의 아들이 림프암 진단을 받았을 땐 육백만 달러를 암 연구에 기부하기도 해 능력 좋고 인격도 훌륭하다는 평판으로 많은 사람들의 존경을 받게 되죠. 하지만 뭐니뭐니 해도 그를 정점에 있게 했던 것은 투자를 하면 그 금액의 십 퍼센트를 매년 받게끔 하는 천문학적인 수익률이었습니다. 신뢰할 수 있는 그의 커리어와 품성, 말도 안 되는 수익률로 인해 투자자들은 이게 사기일 거라는 생각은 일도 하지 않은 채 그의 금융상품에 가입하게 됩니다. 그렇게 그는 거대 투자사를 일궈낼 수 있었죠. 하지만 실상은 좋지 못했습니다. 그는 투자를 성공적으로 이뤄낸 것이 아닌 새로운 투자자가 들어오면 그 돈으로 매년 원금의 십 퍼센트만 꼬박꼬박 투자자들에게 돌려줬을 뿐이었죠. 그렇습니다. 그는 투자금을 받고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던 것, 즉 폰지 사기였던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그에게 투자한 사람들은 스티븐 스필버그, 존 말코비치 같은 유명 인사와 돈이 많은 사람들이 주를 이루었기에 당장 돈을 돌려달라고 요구하는 일이 많지 않아 그의 사기 행각은 드러나지 않은 채 수십 년을 버티게 됩니다. 그러다 그의 밑천이 드러나는 사건이 벌어지게 되는데 바로 이천팔 년 세계 금융위기였습니다. 미국발 글로벌 경제위기에 메이도프에게 투자했던 많은 투자자들이 원금 상환을 동시에 요구했고 메이도프는 그들에게 줄 원금을 이미 어느 정도 탕진했기 때문에 그는 결국 경찰에 자신의 사기를 자수하게 됩니다. 사건의 여파로 버나드 메이도프 투자증권은 파산하게 되었고 이 똥들을 떠안은 투자자들의 피해는 상상 초월이었습니다. 총 피해액이 자그마치 육백오십억 달러, 한화로 칠십이조에 달했을 정도였죠. 그렇게 메이도프가 벌인 사기는 미국뿐만이 아닌 전세계 역사상 최대 규모의 폰지 사기로 남게 되었으며 이를 주동했던 버나드 메이도프는 징역 백오십 년형을 받고 교도소에 수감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사일 미연방 교도소에서 복역 중 팔십이 세의 나이로 사망했다고 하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나스닥 증권거래소 위원장까지 겸했던 사람이 세계 최대 규모의 폰지 사기 주범이라는 이야기, 또 누구보다 천재라고 불리던 사람이 사실 허울뿐인 껍데기였다는 이야기 등을 보니 정말 믿을 사람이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말차님들은 이런 사기에 피해를 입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더 흥미로운 영상 준비해올게요. 말차님들 정말 많이 사랑합니다. 뿅.